티나쌤의 한글톡. 안녕하세요. 티나쌤이에요. 오늘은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드라마는 제주도라는 한국의 아름다운 섬에서 시작돼요. 감동적인 이야기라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콘텐츠가 될 거예요. 자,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이 드라마는 제주도에서 자란 문학소녀 오애순과 애순을 오랫동안 좋아한 순정남 양관식의 이야기예요. 드라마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따라 사람들의 인생 변화를 보여줘요. 마치 한 편의 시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목이 참 독특하죠? 폭싹 속았수다는 제주 방언이에요. 매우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 말에는 어려운 시대를 살아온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따뜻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영어 제목은 When Life Gives You Tangerines 인데요. 여러분, 영어로 When Life Gives You Lemons, Make Lemonade 라는 말 아세요? 힘든 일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는 뜻이에요. tangerine은 한국어로 귤이에요. 귤은 제주도의 대표 과일이에요. 그래서 제목도 제주 느낌이 나죠. 제주도는 한국의 남쪽에 있는 섬이에요. 자연이 아주 아름답고 특별한 문화가 있어요. 이 드라마는 1960년대 제주도에서 시작해서 2025년 서울까지 이어져요. 그 사이에 한국 사회가 어떻게 변했는지도 보여줘요. 그리고 드라마에서는 제주 방언이 자주 나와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분들에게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거예요. 이제 드라마에 나오는 제주도의 유명한 장소들을 소개할게요. 먼저 성산일출봉을 소개할게요. 성산일출봉은 제주도에서 해돋이로 유명한 산이에요. 풍경이 정말 멋져요. 그리고 드라마 초반에 나오는 김녕해변이 있어요. 하얀 모래와 푸른 바다가 아름다워요. 마지막으로 제주도의 봄을 대표하는 유채꽃밭이 나와요. 따뜻하고 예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또 드라마에는 검은 현무암 바위, 제주 전통집, 그리고 제주 음식도 나와요. 제주도만의 매력이 가득해요.
제주도에는 해녀라는 특별한 여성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산소통 없이 바다에 들어가서 해산물을 따요. 아주 강한 체력과 용기가 필요해요. 해녀는 단순한 직업이 아니에요. 제주도의 전통 문화를 지키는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유네스코 문화유산에도 등록되었어요. 드라마에서 애순의 엄마가 해녀로 나와요. 그분의 삶을 보면 그 당시 제주 여성들이 얼마나 강했는지 알 수 있어요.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가 아니에요. 한국 현대사 속 중요한 사건들을 함께 보여줘요. 그 중 하나가 바로 제주 4.3 사건이에요. 1948년부터 1954년까지 제주도에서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이에요. 당시 제주도에서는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시위와 충돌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어요. 드라마는 이 사건을 직접적으로 다루지는 않지만 그 시대를 살아간 사람들의 아픔을 잘 보여줘요. 그리고 1960년대부터 지금까지 한국 사회가 어떻게 발전했는지도 드라마에 담겨 있어요. 자, 그럼 왜 폭싹 속았수다를 여러분에게 티나쌤이 추천할까요? 첫째, 제주 방언과 표준 한국어를 비교해서 들을 수 있어요. 둘째, 한국의 역사와 사회 변화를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어요. 셋째, 제주도의 전통 문화와 사람들의 삶을 이해할 수 있어요. 이 드라마를 보면 한국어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와 역사도 함께 배울 수 있어요. 오늘은 넷플릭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아름다운 제주도의 풍경, 감동적인 이야기, 그리고 한국 현대사까지. 여러분이 이 드라마를 보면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